지난주인가 그 다혜한테 다혜 말씀할 때 제가 앞에 나와서 간증을, 이 자리는 아무 누구나 설 수 있는 아무것도 아닌 자리다라고 했는데, 오씨, 막상 여기 선다고 생각하니까 심장이 막 두근두근 <laughs> 떨리는 게 막 너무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무대 체질이 아니거든요. 무대 체질이 아니고 남한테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받는 것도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지금까지 저쪽 구석에서 조용히 그냥 <laughs> 이제 구석복음으로 듣자 해가지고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있었는데 어떻게 <clears throat> 이 자리까지 이렇게 앉아서 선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잘 모르고 어떻게 보면 이제 막 입학한 신입생이거든요. 신입생이니까 혹시 제가 <laughs> 뭐 간증을 하는 중에 뭐 이상한 소리를 한다 해도 알아서 그 목적지로 가시기 바랍니다. 저희 목적지는 확실하게 아시죠? 네. 그래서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우리의 결론은 어쨌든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그 사람인 예수가 나다, 우리다. 그 운명 안에서밖에 우리가 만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 운명 안에서밖에 만날 수가 없고 하는 게 이제 저희 목적지니까, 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이제 좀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구속복음 얘기가 나왔을 때가 한 2년 전이었나요? 1년 전이었나요? 그때 사실 <clears throat> 전혀 몰랐었는데 어느 날부터 이제 어머니가, 이제 저는 어머니랑 같이 사니까 어머니가 아침에 이제 제가 일어나면 아침 식사를 꼭 하니까 아침을 차려주고 도시락을 싸주면서 그때부터 이제 궁시렁궁시렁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대속이 아니고 구속인데 하면서 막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뭐지 하고, 옛날부터 교회 얘기는 많이 하셨었는데 그 뉘앙스나 그런 게 너무 달라가지고 무슨 일이 있었나 하는데 그때부터 막 밤잠도 못 주무시면서 씩씩거리기도 하고 좋을 땐 또 막 좋으시기도 하고 하면서 계속 저한테 구속, 구속, 구속복음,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우리아를 아침에 눈 뜨고 저녁에 눈 감을 때까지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몇 개월 동안. 그래서 이게 계속 이제 제가 듣다 보니까 뭔지 몰라도 어쨌든 계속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는 그냥 들었어요. 그런가 보다 하고 듣고. 근데 정말 한시도 어머니는 다른 말씀을 안 하시거든요. 오로지 교회 이야기, 오로지 구속 이야기, 그것만 1년 계속 말씀을 하시니까 <clears throat> 저도 그때부터 이제 뭔가 교회에 새로운 말씀이 있나 하고 이제 아웃사이더로 있다가 그렇게 이제 관심을 갖게 됐는데, 이제 제가 이 복음을 이제 진짜 내가 알고 싶다 하고 이제 시작된 게, 제가 어떤 한 자매를 데리고 이제 목사님 댁에 찾아갔었어요. 목사님 댁에 찾아갔었는데 목사님이 이제 그 자매랑 얘기를 하고 마지막에 이제 제가 온 거를 알고, 근데 너는 구속복음에 대해서 좀 아냐? 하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 저는 확실하게 구속복음은 몰라도 목사님 말씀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절대적이기 때문에 저는 확실합니다. 딱 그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하니까 가만히 듣더니, 그래, 그건 그렇고 너 진실이한테 연락해서 엠지세대하고 교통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가들 간증 들어보면 놀랍다 그러시는 거예요. 놀라워? 나도 깜짝깜짝 놀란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래요? 그래서 그 다음날 <clears throat> 바로 진실이 누나한테 카톡을 했어요. 누나, 나도 구속복음에 대해서 좀 듣고 싶으니까 누나한테 연락하라네 목사님이 하니까 바로 이제 MZ세대들이 있는 이제 단톡방에 초대를 해줬거든요. 해줘서 이렇게 단톡방을 보고 있는데, 와, 이건 톡방을 보고 있으니까 더 모르겠는 거예요, 진짜. 왜냐면은 하루에 톡이 한 400에서 500개가 올라오는데 이게 문장으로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단어로만 계속 올라와요. 단어로만. 존재, 위치, 선포, 크크크. 계속 그런 것만 막 400, 500개가 밤에 올라오는데, 이게 목사님 나를 왜 이거를 MZ세대를 뭘 보라고 한 거지 하고, 그리고 사랑해요가 아니고 사람해요래요. 사람해요. 사람해요. 계속 올라오는데 도통 진짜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모르겠는데 어쨌든 계속 봤어요. 계속 보고. 목사님 보라니까 계속 보고. 왜냐면은 어쨌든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한테 계속 교육이라고 해야 되나? 말씀 들은 게 있어서 정말 그 목사님에 대해서 이거 뭐 제 소유일 수 있어도 충성도 하나만큼은 제가 자신 있었거든요. 네, 다른 건 몰라, 전 다 몰라요. 잘 몰라도 목사님 하라면 해라, 하라면 해야 된다. 그거는 그냥 각인이 돼 있었어요. 각인이 돼 있어가지고 뭐 설령 제가 뭐 자동차 바꿀 때도 목사님한테 물어봤어요. 목사님, 네, 이거 바꿔도 돼요? 해서 바꿔라 하면 오케이, 바꾸겠습니다 하고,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그 카페가 하나 있었거든요. 이제 정말 하고 싶었던 카페가 하나가 있었는데 제가 봐도 저거는 이야 진짜 돈 벌 것 같아. 돈 벌 것 같고 너무너무 괜찮은 카페라서 내 저거를 꼭 해야지 하고 이제 마지막 날 이제 계약금을 들고 내 서울 가서 이제 계약한다 하고 이제, 근데 이제 마지막에 목사님의 윤호를 나는 궁금해가지고 목사님한테 전화를 하니까 목사님이 전화를 받으시고 1시간 후에 다시 전화를 주셔가지고 30분 동안 얘기를 하는 거예요. 30분 동안. 그걸 하면 안 되는 이유를. 그래서 아, 하면 안 되는구나 해서 이제 쉽게 이제 바로 그냥 포기를 했어요. 목사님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 말씀하시는 구속복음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 되게 쉽게 받아들인 게, 아무것도 몰라도 받아들일 수 있었던 이유가, 그때 당시에 저는 이 말씀에 대해서는 그 속된 말로 저한테는 비본질이었거든요. 관심이 없었으니까. <laughs> 전혀 관심 없는 이제 말씀이었는데 이 구속복음이 만유의 복음이고 최종적인 복음이다라는 거를 말씀을 하셨을 때 저는 받아들이기가 너무 쉽더라고요. 왜냐면 나는 이거 뭐 내가 전혀 관심 없는 거를 목사님이 이거다 하니까 오히려 더 쉽게 오케이 오케이, 그건 뭐 저한테 중요하지 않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건 제가 그거 받아들이겠습니다 해서 쉽게 이제 받아들였죠. 받아들였는데 뭐 내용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내용은 전혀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제 그렇게 있었는데, 이제 제가 그 MZ방에서 계속 이제 보고 보고 듣고, 그 다음에 앞에서 이제 선포하는 이제 MZ 아이들을 이제 계속 이제 봐왔어요. 보고 이제 어머니한테서는 집에서 듣고, 또 이제 저희 순 얘기도 좀 하고 싶은데, 저희 순에 이제 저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순 모임이 없어졌어도 저희 순은 이제 현진이의 가난함으로 2주에 한 번씩 계속 순 모임을 했었어요. 근데 저희 순장이 대식이요. 네. 그 다음에 경미 누나, 정희미 누나를 필두로 해서 뭐 종원이, 예주, 그 다음에 뭐 그 현진이 쫙 있었어요. 네, 멤버들이 대단하죠. <laughs> 네, 이거 소유일지 몰라도 아주 제가 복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 거 보면. 그래서 2주마다 이제 계속 대식이 형한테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대식이 형의 말씀을 듣고 현진이가 팍 이제 부활해 완전히 이게 그 구속의 복음 안에 우뚝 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봐오면서 저도 모르게 이제 계속 그걸 그냥 본 거예요, 본 거. 보다가 이제 목사님 말씀하시는 MZ세대 그 동생들의 간증 또 선포하는 걸 보면서 뭔가 이제 희뿌옇게 이렇게 보여지더라고요. 정말 희뿌옇게. 희뿌옇게 보여지면서, 야, 저거 진짜 이것이 그 구속복음, 저게 구속복음인가? 저도 사실은 구속복음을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예수가, 사람인 예수가 나다. 이게 구속복음이래요, 이게. 그래서 이게 다야? 해서 내가 대식이 형한테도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다고 조금 덧붙이면은 우리가 흙이다, 흙. 온전한 흙. 씨앗을 받는 그 온전한 흙이 또 이제 그 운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구나 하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 운명 안에서만 만날 수 있고 이 운명 안에서만 하나가 될 수 있다고 계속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이제 뭐 약간 선영이도 저번 주에 간증을 했지만 그 누가 이렇게 좀 희뿌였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희뿌예요. 뭔가 좋은 건 알겠는데 이게 이제 좀 희뿌였는데, 희뿌였었는데 이제 다해하고 수영이가 저를 이제 불러내 줘가지고 처음으로 이 앞에서 이렇게 선포를 하게 되니까, 야, 뭔가 이게 희뿌연 게 갑자기 싹 사라졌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고, 어느 정도 이렇게 희뿌였던 게 조금 뽀얘졌다고 해야 되나? 네, 약간 뽀얘지면서 내 안에서 그게 이렇게 약간 분명해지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 그래. 이게 그 MZI 동생들이 말하는, 삼촌 이모들이 말하는 그 운명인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인간 예수, 사람인 예수가 나다. 이게 이건가 하면서 약간 그게 이렇게 분명해졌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게 정말 선포라는 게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한 게. 그래서 이제 앞에 나와서 이제 간증하는 게 사실 이게 선포잖아요. 처음에 이게 간증할 때는 제가 굉장히 부담됐거든요. 왜냐면은 야, 너 뭐 아는 것도 없고 뭐 구속복음 들은 지 얼만큼 됐다고 나가서 뭐 선포를 뭐 할 수 있겠어? 그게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다고요. 야, 내가 평생 저 자리에 나가서 뭐 말이라도 할 수 있을까? 그런 게 계속 맴돌았었는데, 야, 이제 보니까 그게 완전히 사탄의 엄청난 송사였어요. 근데 송사였는데 이 앞에 나서는 순간 그 송사는 그냥 싹 사라지고 사탄의 송사는 그냥 싹 사라지고 저희는 진짜 승리한 것 같아요. 네, 승리한 것 같고 사탄이 승리한 것 같고, 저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아무것도 모르고 이 앞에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몰라요. 모르는데 저번 주에 예주가 그러더라고요.
선포할 게 없으면 나는 선포할 게 없다고 나가서 선포하라고. 그래도 된다고. 야, 근데 그게 얼마나 아멘이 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목사님 댁에 잠깐 갔다 왔어요. 왜냐면은 제가 목사님 얼굴을 봐야지 이 앞에 쓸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목사님한테 뭐라도 주워 듣고 목사님 얼굴이라도 보고 와서 얘기를 하자 하는데, 목사님이 가니까 이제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이모들이 몇 분 와 계셔가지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말씀을 이제 하시면서 야, 내가 이 복음을 내가 이 구속의 복음을 발견했다. 그걸 엄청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구속의 복음을 발견을 해서 예수가 곧 나인 거를 너네들 다 알잖아 하면서, 근데 이제 내가 더 가까이 있으니까 나를 보면서, 나를 봐서 이제 알 수도 있는데 직관적으로 봐도 되는데 나를 보면서 알아도 되고, 또 옆에 그런 사람 많잖아요 요새 하면서, 그런 사람 보면 되고 얼마나 이게 쉬운 세계냐고 하면서, 그리고 내가 죽으면 그때 니네들이 직접 보는 거야, 직접 봐도 되고 지금 직접 봐도 되고 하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간증을 하라는 거예요. 간증을. 야, 간증해보라고. 간증, 내가 이거 들어주는 거 너네 흔치 않다 하면서 간증을 하라는 거예요. 야, 근데 중요한 게 그러면서 혼자 말씀하세요. 혼자. 아니, 간증할 기회는 안 주시고, 그래서 이제 옆에서 영희 이모는 병아야 간증해봐 하고 간증을 하라는데 말씀만 그렇게 해야지 혼자 계속 이제 뭐 구속복음도 말씀하시고 그거 말씀하시면서 비유로 뭐 도박 얘기도 하면서 뭐 그 주식 얘기하면서 또 선포하시고 하시는데, 야, 그걸 다 제가 쭉 이렇게 봐오니까, 아, 첫 번째 느낀 게 정말 인간적인 생각일지 몰라도 우리 목사님 너무 총명하시다. 이게 보통 머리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나이가 40이 꺾이니까 이게 좀 희미해져요. 하니까 뭐 기억력도 안 좋아지고 뭐 이렇게 누가 얘기하는 것도 오래 기억 못 하고 하는데, 너무 말씀을 이게 그냥 뭐 술술술 그냥 1시간 넘게 얘기하시는데, 야, 목사님 정말 총명하시다. 뭐 제일 총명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야, 목사님이 저렇게 말씀을 하고 계속 말씀하시는 게 결국에는 본인이 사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말씀을 하시고 싶겠어요. 얼마나 선포를 하시고 싶으면 계속 계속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끊임없이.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이 간증을 해라, 간증을 해라. 그 말이 이제 저는 어제 너무 크게 와닿았거든요. 그래, 아무것도 몰라도 간증을 해야겠다. 내가 진짜 아무것도 몰라도 진짜 이 앞에, 아까 제가 여기 올 때 진짜 할 말이 없어서 정희민 누나한테 전화를 하니까, 병아야 그냥 그 앞에서 10분만 서 있다가 10분만 서 있다가 들어가도 다 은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진짜 앞에서 그 간증을 하고 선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정말 그 우리 세계는 와서 보기만 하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기만 하면. 이게 저도 뭐 다른 게 한 게 없거든요. 정말 와서 MZ 동생들이 표현하는 걸 그냥 봤어요. 우리 순에서 대시경하고 현진이가 그 표현하는 걸 계속 보고 하니까 그 안에 제가 포함이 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으면서 앞에서 이제 선포를 하면은 그 사탄한테 다 승리하고 하니까 그 여러분도 정말 그 아무 할 말이 없어도 앞에서 꼭 선포를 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쨌든 목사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 같고, 또 그게 자기한테도 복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참 그 이게 선포하자. 그 선영이도 그 저번 주에 간증에서 뭐 어쩔래, 어? 내가 사람인데 그런 얘기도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참, 네, 은혜가 됐고 갑자기 머릿속에 다 하얘지는데, 그래서 어쨌든 제 그거는 오늘 그 말씀은 아니 말씀도 부담스러워요. 간증을 짧게 하고 그 여러분들한테 2분 간증을 한 5분으로 늘려주자. 그게 제 목적이었거든요. 목적이었는데 어쨌든 참 그 많이 여러분들이 참 선포를 해주고 그 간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그걸 듣는 게 너무 좋거든요. 네, 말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 저는 듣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말하는 거는 아직까지는 솔직하게 좀 부담스럽고 듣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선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참 생각해봐도 너무 신기한 세계 같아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어쨌든 이렇게 앞에 나와서 사람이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목사님도 사람이면 된다고 했거든요. 네, 사람이면 된다. 뭐 다른 거 필요 없다 하시면서 어제 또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우리가 밖에서 어떤 사람을 만날 때 너는 뭐 하는 사람이냐, 아니, 너는 누구냐 하면은 말을 못 한대요. 근데 너는 뭐 하는 사람이냐 하면 뭐 나는 의사다, 나는 뭐 교사다, 나는 뭐 사장이다, 그렇게 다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간판 말씀하시면서 자기 간판이 이런 간판 내세우고 싶고 그거보다 더 좋은 간판 내세워야 되고 얼마나 인생이 피곤하냐는 거예요. 근데 너는 누구냐 하면은 나는 사람이다. 얼마나 우리 세계가 좋냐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 진짜 사람인 세계가 있다는 게 너무 좋고, 아, 진짜 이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난 갑자기 저번에 그 서울에서 그 유나를 만났었는데 유나가 존재하고 위치 갖고만 두세 시간 얘기한 게 <laughs> 아, 이게 진짜 보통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저는 되게 어쨌든 목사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어쨌든 이 복음을 발견해 주셨잖아요. 또 이렇게 이러한 복음을 발견해서 또 목사님의 그 복음을 또 우리 MZ 동생들 세희가 이렇게 먼저 봐가지고 MZ 동생들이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저는 진짜 MZ 동생들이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하고 앞에서 표현을 해주는 게 너무 고맙고 뭐 목사님도 그 어제 MZ 아이들 얘기를 하면서 그 이제 막 생명력이 태동해가지고 앞에서 막 이렇게 막 그 하는 표현하는 애들을 우리가 이제 다 이제 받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그 자식, 자기 자식 같으면 뭐라고 하겠냐고 하면서 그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그 마음이 되게 알아지더라고요. 마음이 알아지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참 오늘도 선포를 하니까 네, 안 떨릴 줄 알았는데 <laughs> 뭐 할 말만 하라고 경민 누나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제가 꼭 불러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 듣기만 하려고 했는데 이제 수영이하고 다혜가 저를 불러내줬거든요. 그래서 와서 이제 선포해라 했는데 저는 진주를 꼭 불러내주고 싶어요. 석진주. <laughs> 그래서 왜냐면 제가 며칠 전에 진주를 만났어요. 진주를 만나서 뭐 교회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뭐 이거 끝나고 <laughs> 진주가 저한테 막 뭐라 할 수도 있는데 왜냐면 저는 그거 불러준 게 너무 감사했거든요. 불러내서 내가 선포를 하고 나니까 완전 제가 이게 판이 바뀌어진 것 같아요. 네, 그 전에는 뭐 약간의 뭐 걸쳐져 있었는데 희한하게 와서 뭐 특별한 얘기도 안 했는데 완전히 그 판이 바뀌어진 거 제가 이렇게 판이 바뀌어져 가지고 야, 이게 바로 선포의 힘이구나. 이게 바로 표현의 힘, 간증의 힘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